네, 오늘 내용은 피부 탄력에 좋은 콜라겐의 효능을 높일 수 있는 비타민C에 대해서, 또 비타민C가 많은 오렌지를 많이 먹은 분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 유튜브 가장 유익하게 우유 먹는 방법에서 식초가 가축의 성장 호르몬과 항생제 해독할 수 있다고 했는데 제가 깜빡 빠뜨렸는데요. 동의보감에 보면 식초는 모든 어류와 육류와 채소의 독을 제거한다고 해서 저는 과일의 영양소가 껍질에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껍질째 먹는 사과 등은 식초 원액을 묻혀 냄비에 넣어서 덮어두었다가 20분 후에 문질러서 씻어 껍질째 먹습니다. 그리고 오늘 콜라겐 내용은 콜라겐은 소나 돼지 등 가축의 부산물인 가죽과 뼈, 힘줄, 연골, 장기와 생선 껍질에 많으며 생선 껍질의 콜라겐은 저분자라 흡수가 잘 된다고 합니다. 2000년경 제가 공무원으로 근무하던 지역에서 알게 된 분이 몇 년간 혈압이 160에 90 정도로 높아도 혈압약을 먹지 않는 분이 있어서 혈압약을 드시지 않느냐고 물으니 혈압약은 완치되는 약이 아니고 자신은 음식을 싱겁게 먹으면서 조절한다고 하면서 젊었을 때 조산원이었다고 하는데 혈압약이 혈압을 완치하는 약이 아닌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1년 후쯤 버스에서 만났는데 혈압이 130에 90이 되었다면서 자랑하시는데 혈압약 드시니 혈압이 떨어졌네요 하니 혈압약은 먹지 않았다고 해서 그러면 어떻게 떨어졌느냐고 물으니 모르신다고 하는 거예요. 놀란 것은 얼굴이 78세 정도로 그 나이에 맞게 탄력 없이 조금 늘어졌던 양볼이 바짝 올라 뺨이 탱탱하고 볼록해졌어요. 그래서 뭘 먹고 건강해졌는지 궁금해서 혹시 건강식품 먹는 것 있느냐고 물으니 건강식품은 먹는 것이 없고, 지난 겨울에 단위 농협조합장 했던 남편이 농협 하나로 마트 직원에게 부탁해서 최상품 큰 오렌지 3박스를 도매로 샀는데 남편은 과일을 좋아하지 않아 혼자서 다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얼굴도 탱탱하고 혈압도 정상이 되게 한 영양소가 무엇인지 궁금해서 오렌지에 가장 많은 비타민C 효능을 검색했는데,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 면역력 증진, 기미, 주근깨에 좋고 부족하면 괴혈병 예방 치료된다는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TV조선 내 몸 사용 설명서 혈전이 쌓이는 것을 예방하는 비타민C에서 미국 콜로라도 대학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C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상승시키는 호르몬 작용을 방해하고 혈전이 쌓이는 것을 예방한다고 하는데, 이분도 오렌지를 많이 먹어서 비타민C의 작용으로 혈압을 상승케 하는 호르몬의 작용을 방어해서 혈압이 떨어진 것이라 생각하며, 혈관벽에 쌓였던 혈전이 제거되어 좁아졌던 혈관이 넓어짐으로 혈액순환이 상승되어서 고혈압도 치료된 것입니다. 또 유튜브 비타민C 효능, 피로와 피부를 다잡고 싶다를 보시면 비타민C가 콜라겐 합성에 필요하여 뼈, 연골, 치아, 또 뇌와 신경계, 부신에 분포하며 항산화 작용으로 피로, 치매, 우울증, 스트레스에 또 면역 증진으로 감기 예방, 암에도 효과 있으며 고혈압, 혈관 건강과 심장질환을 치료한다고 하는데, 이분의 얼굴이 탱탱해진 것은 오렌지의 비타민C가 콜라겐을 합성한 결과이며 비타민C만 먹은 것이 아니라 사골 같은 콜라겐류도 장기적으로 같이 먹었기 때문에 피부가 탱탱해졌다고 생각하는데, 이 방송을 보면서 예전에 비타민C에 대해 배웠던 18세기에 영국 해군책에 기록된 이야기가 생각났는데, 아프리카를 항해하던 해군이 몇 개월 만에 죽어나가는데 근처의 섬에서 원주민들이 레몬을 짜서 먹이니 일주일 만에 살아나는 것을 본 군의관이 과일이나 채소를 먹지 못한 것이 원인인 줄 알았고, 원주민들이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살린 것이 후에 비타민C라고 밝혀졌는데, 위에 비타민C 효능에서 비타민C를 장기적으로 먹지 못하면 면역력 저하는 물론 몸의 가장 중요한 부위인 뇌, 신경, 혈관, 심장이 망가져 죽어갔다는 것이 이해되었습니다. 또 앞에 방송 콜라겐에서 육류의 콜라겐은 분자가 커서 10%만 흡수된다고 했는데, 비타민C가 많은 오렌지를 석 달 먹었는데도 혈압이 떨어지고 얼굴이 탱탱해졌다면 굳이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 흡수가 잘 된다는 어류 껍질을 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며, 비타민C가 면역 증진에도 좋다고 하니 코로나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C가 많은 오렌지 외에 파프리카, 물냉이, 케일이 비타민C가 다른 야채에 비해 3배에서 5배가 많다고 합니다. 유튜브 비타민C 이왕재 교수를 보시면 이왕재 교수님의 장모님이 뇌졸중으로 비타민C 대량요법으로 완치되어 20년 이상 재발하지 않고 있으며 가족들의 간경화 등도 치료되었다고 합니다. 이왕재 교수의 비타민C 이야기 등 책 두 권과 위에 참고한 혈전이 쌓이는 것을 예방하는 비타민C와 또 비타민C 효능 피로와 피부를 다 잡고 싶다와 또 비타민C 이왕재 교수 유튜브를 자세히 보시려면 제목 옆에 V를 터치하시면 설명에 링크 되어 있으니 볼 수 있습니다. 제목 밑에 꿈과 희망TV 터치하시면 재생 목록에 다른 자료들도 볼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